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엘지 휘센 에어컨 어, 제가 지금 설치를 하고 어, 지금 리뷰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벽걸이 에어컨만 설치를 했고요. 어, 아무래도 지금 성수기 때 설치하는 것보다 이제 겨울에 설치하는 게 이제 쌀 거라고 생각해서 주문을 했는데, 어, 확실히 성수기 때 주문한 거에 비해서 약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저렴하더라고요. 어, 저는 요 제품이 이제 벽걸이 일곱 평짜리인데, 어, 모델명은 자막으로 남겨놓고요. 어, 네이버 최저가로 해가지고, 어, 삼십오만 원에 구매를 했고, 어, 추가 이제 설치비까지 포함을 하면, 어, 약 한 사십삼만 원 정도, 어, 지금 들었어요. 그래서, 어, 상당히 싸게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듀얼 인버터 제품이고요. 인버터 제품이 정속형 제품보다 다들 이제 비싼 건 아시죠? 네, 그래서 인버터 제품인데 설치비 포함해서 이제 엘지 제품이고 해서, 어, 사십삼만 원이면 이제 상당히 싸게 구매를 한 거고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에 벽걸이 에어컨 이제 구매 생각이 있으시면은, 어, 지금 구매하시는 게 이제 아무래도 뭐 배송도 빨리 되고 설치도 빨리 되고, 어, 성수기 때 구매를 하면 아무래도 그 밀리잖아요. 그래서 막 한 달 기다려야 되고 막 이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설치비도 뭐 설치 기사가, 어, 뭐 설치 안 할 거면 말아라 해가지고, 어, 그래 버리면은 설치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저는 그 주문을 하고 나서 이틀 만에 설치 기사가 와가지고 설치를 했는데요. 어, 벽을 두 개 뚫고 그 다음에, 어, 호수랑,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 집이 십육 층이라서 그 위험수당 요 포함해 가지고 이제 추가 설치비가 한 팔만 오천 원 정도 들었고, 어, 기본 설치비는 이제 주문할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기본 설치비는 따로 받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상당히 좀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고, 이번에 제가 에어컨 지금 구매하면서 일주일 동안 상당히 여러 가지 이제 유튜브 영상도 보고 네이버 후기도 보면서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에어컨 설치 생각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요거 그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리겠고요. 음, 리모컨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리모컨도 이렇게 예쁜 디자인으로 네, 포함이 되어 있고, 어, 쿨파워 기능, 공기청정 기능, 간접바람, 바람 세기 조절 가능하고, 상하바람, 화면 밝기, 열대야 취침, 뭐 켜짐 예약, 꺼짐 예약, 네, 그 다음에, 어, 예약 해제 있고, 전력량 있고, 자동 건조 있고, 이렇게 기능들이 제가 봤을 때는 에어컨에 들어가 있는 기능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엘이디도 나오거든요. 엘이디도 나오는 제품이고, 그래서 디자인이나 아니면 성능이나 기능적인 부분에서 이 제품으로 하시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네, 저는 생각이 들었고, 만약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하려고 하는데 워낙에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제품 고를까 막 망설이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 이 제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여러 가지 비교 되게 많이 하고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이 뭐 고민하는 시간을 좀 줄여 보고자 요 영상을 찍게 됐고요. 네, 아무래도 어, 그 고민은 이제 배송만 늦출 뿐이니까, 네, 그거 한번 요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